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어, bury the hatchet. Bury, bury the hatchet. 여기 hatchet 하면은 hatchet, 손도끼란 뜻이죠. 손도끼. 손도끼, 조그만 도끼, 손도끼. 음, bury the hatchet 하면은 손도끼를 땅에 묻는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손도끼를 땅에 묻는 거는 도끼를 들고 싸우는 것을 멈추는 거죠. 그래서 싸움을 멈추다. 싸움, 논쟁을 중단하다. 중단하다. 이런 뜻이고, 아, a wild goose chase. A wild goose chase 하면은 야생오리 쫓기. Chase가 쫓다 이런 거죠. 야생오리 쫓기. 이게 헛수고라는 뜻입니다. 헛수고. 야생오리 쫓는 게 뭐하러 야생오리 쫓는 헛수고를 해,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야생오리 쫓기, 헛수고. Sitting on a gold mine. Sitting on a gold mine. Sitting on a gold mine. 황금 광산 위에, 어, mind가 아니고 mine이죠. Mine, 불구로 만들다, 지뢰란 뜻도 있고 광산이란 뜻도 있죠. Mine. 황금 광산, gold mine, 금광산 위에 앉아 있는다. 이거는 까마귀가, 이거는 어, 뭔가 돈이 아주 많은 거죠. 돈이 아주 많은, 돈이 아주 많은 이런 뜻이고, 그리고 as the crow flies, as the crow flies. 이거 보면은 as fly는 난다고, crow는 까마귀죠. Crow, 까마귀. 그러니까 까마귀가 날아가는 거리, 이거는 까마귀가 굉장히 빠르니까 최단 거리로 이런 뜻이고, wet behind the ear, wet behind, behind the ear, ears. 귀가 두 개니까 이거 귀가 젖는 거죠. 귀, 귀가 젖어 있다. 이거는 어 이거 음 그거죠. 이제 애송이 이런 거죠. 애송이. 귀가 젖어 있다는 거는 귀에 피도 안 마른 것, 이렇게 외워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애송이. 어 그리고 have faith in one's belfry. Have Bat, 이거 배팅하는, bat 하면은 이거 미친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미친. 어, bat in one's belfry. 종탑이라는 뜻이죠. 종탑, 종탑, belfry 종탑, 종탑 머리, 머리 부분. 이거는 종탑의 박쥐, bat, 이거 bat가 미친이라는 뜻도 있지만 말 그대로 박쥐, 배트맨 할 때 박쥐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박쥐가 있다. 어디 위에, 어디에 누군가 머리 위에 있다. 그러니까 사람이 살짝 맛이 갔다. 여기서 미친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종탑 위에, 어, 종탑 위에 미친 사람이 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됩니다. 살짝 맛이 갔다. 살짝 맛이 갔다. 뜻이고 over the hump, over the hump. 이거 hump, 이게 노력이겠죠. 노력, 분투. 이거는 over the hump 하면 언덕을 넘어, 고비를, 노력, 뭐 분투, 고비 이런 뜻이죠. 고비를 넘기는 거, 그러니까는 고비를 넘겨 이런 뜻이고 I'll eat my hat. I'll eat my hat 하면 모자를 먹겠다는 거죠. 이거는 절대 그럴 수 없겠다. 내가 성을 갈겠다. 내 성을 갈겠다. 이런 뜻이겠죠. 결코 아니다. 이게 맞으면 성을 가겠다. 결코 아니다. 이런 뜻이고 I uh, like a bat out of hell. Like a bat out of hell. 이거는 어, 지옥에서 나온 박쥐. 아무튼 여기서도 박쥐 이런 뜻도 있지만 이거 미친이라는 뜻도 있다는 거. 그래서 지옥에서 나온 박쥐와 같다. 지옥에서 나온 미친놈과 같다. 이건 아무튼 미친 듯이 이런 뜻이고 어, fat chance, fat chance 하면은 뭔가 뚱뚱한 기회. 이거 지방 찌꺼기가 있는 기회. 이거는 fat 하면은 지방. 어, 뚱뚱한도 있지만 뚱뚱한도 있지만 지방이란 뜻이니까 뭐 지방 찌꺼기가 있는 기회니까 어, 뭔가 희박한 기회.
희박한 기회. 뚱뚱한 기회가 아니고 어, 아주 어, 지방 찌꺼기처럼 별로 좋지 않은 기회, 희박한 기회죠. 그리고 swim against the tide. Swim against tide 하면은 이거 조류를 거슬러서 수영하는 거. 그러니까 시류에 역행하다. 역행. 이런 뜻이고. 그리고 like a sitting duck. Like a sitting duck. 오리가 앉아있는, 오, 앉아있는 오리처럼. 이거는 duck 하면은 오리란 뜻도 있지만 뭐뭇을 피하다. 오리는 막 도망다니죠. 물속으로 헤엄, 어, 몸을 처박다. 피하고 이게 천적이면 머리를 물속으로 박죠. 그러니까 물속으로 처박다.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sitting duck 하면은 손을 써보지 못하고 당하다. 손도 못 쓰고 당하다. 이런 뜻도 있다는 거. 그리고 음, take, 음, take the bull by the horn. 이거 많이 나오는 단어죠. Take the bull by by the horn. 이거는 솥불을 붙잡다 이런 뜻인데 어, 뭔가 용감히 맞서다. 맞서다. 그리고 어, on thin ice. On thin ice. 하면은 이거는 얇은 얼음 위에 있다. 어, 얇은 얼음 위에 있다 이런 거니까 위험에 처하다. 에, 처해 있다. thin 이거 thin, 얇은, 이거 thin, 얇은, 위험에 처해 있다 이런 뜻이고, 그리고 얇은 얼음에 있으니까 당연히 위험에 처해 깨지니까. 그리고 one's bark is worse than his bite. One's bark 짖는 거죠. Is worse than his bite. Bite. 이거는 어 무는 거, 이거 어, 짖는 거, 이거는 무는 거, 묻는 것보다 짖는 게 더 세다. 행동보다 짖기만 앞선다. 이런 거죠. 입만 살았다. 살았다.
그러니까는 무는 건 행동이고 bark는 짖는 거죠. 그러니까는 음, 무는 것보다 짖는 것을 더 짖는 것이 worse, 더 나쁘다. 더 나쁘다. 무는 것보다 짖는 것 짖는 것이 더 나쁘다. 아무튼 이런 뜻인데 입만 살았다. Worth one's salt. Worth 가치가 있는 거죠. One's salt 하면은 누군가 소금값을 하다, 그냥 밥값을 하다. 아, 이런 뜻이고 그리고 why, 어, win by nose, win by your nose 하면은 이거는 코 하나 차이로 이기다, 이기다. 코 하나 차이로 간신히 이기다. 이런 뜻이고 어, cry wolf, cry wolf 이거는 어, 늑대라고 늑대다라고 소리치는 거죠. 이거 거짓말하다. 그리고 twist one's arm, twist one's arm 팔을 비트는 거죠. 그러니까 억지로 강요하다. 억지로 강요하다. 트위스트, 경찰이 이렇게 팔을 뒤로 꺾어서 비틀어서 억지로 데려가는 거니까. Cock and bull story. Cock and and bull story 하면은 이거 닭이고 이거는 어, 황소죠. 닭과 황소 이야기, 쓸데없이 지어낸 이야기. 지어낸 이야기 이런 뜻이고 엉터리 해명, 뭐 황당무계한 이야기, 엉터리 이야기 이런 뜻으로 알아두시면 됩니다. Have a green thumb. Have a green thumb. 푸른 엄지손가락. 이거 푸른 엄지손가락 푸른 건 풀만 만지니까 뭔지 농사에 소질이 있다. 하도 풀을 많이 만지니까 엄지손가락이 green이 된 거죠. Have a big mouth. 큰 입을, 큰 입을 가지고 있다. 이거 말이 많다. 수다쟁이. 이런 뜻이고, 수다쟁이. 그리고 음, a ball, ballpark figure, a ballpark figure, ballpark figure. 이거 야구 통계, 야구장에 온 사람들 숫자 대충 어림잡아 세는 거죠. Figure가 숫자, 인물, 모양, 어떤 것을 제기하다 이런 뜻이죠. 통계 수치, 등장인물 뭐 이런 뜻이죠. Figure, 인물 숫자, 모양, set, thought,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죠. Figure, 생각하다, thought, 생각하다, 제기하다, 통계 수치, 뭐 등장인물 이런 것들. 어, ballpark figure 하면 여기서는 뭔가 통계 수치를 생각하면 되겠죠. Ballpark figure, 통, 야구장 통계 수치라는 거는 어, 대충 야구장 손님들 온 숫자. 그래서 어림짐작, 어림짐작. 대략 몇 명이 왔겠구나 이렇게 어림짐작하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하겠습니다.